흰고모 씨는 안 씻고 왔어?
아니, 그러나 저러나 그러나 저러나 축사는 여러분들이 다 벌써 받으셨어요.
조금 변질됐네.
아멘.
아, 참나 이렇게 우리 저 기도들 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 아주 일 등인 것 같아요. 우리 예영수 목사님 오늘 말씀하시는 중에 통일이 몇 번 나왔어요. 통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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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 소리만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축하 다 받으신 거예요.
아멘.
통일되면 그걸로 끝이야. 통일되면. 또 우리가 이렇게 내가 아까 구십이라고 그랬는데 나보다 조금 더 잘생긴, 덜 잘생긴 건데 나도 그 반열에 선다고 그러는데 내가 열 살에 팔 일오 해방됐거든요. 열 살.
음.
열 살. 초등학생. 그랬는데 벌써 구십 년 됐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일본 사람들이, 일본 순사가 긴 차를 차고 말을 타고 떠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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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을 박아가지고 타고서 돌아다니면 한국 사람들은 여자하고 남자하고 할 것 없이 전부 도망가서 문 꼭꼭 닫고 잘 쳐다보려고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를 말을 타고 다니잖아요. 말. 그리고 우리를 아주 이렇게 내려다보고, 에? 식민지, 에? 조선지 이랬는데 열 살 때 그런 소리 듣고, 그래서 내 마음속으로 야, 그리고 나라 없는 서름이 얼마나 서럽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그랬는데 열 살 때 해방되니까 제일 좋았대. 그때 해방된 게 백사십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백사십 년 전에 아펜젤러하고 언더우드가 와서 우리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 때문에 그때 그래도 희망을 가졌거든요. 또 그때 목사님들이 그때 기도 참 많이 했어요.
아멘.
그때 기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예수 믿는 건 나도 그렇고 여러분이나 모두가 다 그때 기도만 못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 여기 오신 우리 칠십 개 교단이면 적어요. 여기 전부 내가 알기로는 총회장님들, 대표자님들 이런 분들만 모이셨는데 이 모임이 작은 모임이 아니야. 우리 저 김기영 목사님이 작다고 그랬는데 작잖아요. 이, 이만큼 모이는 건, 아이 목사님들 총회장님만큼 모인 거 합동 측에 가도 없고 어느 연합회도 없어요. 우리 연합회만 이 연합회, 연합회만 칠십 개 교단 이렇게 많이 모이신 거예요. 여기 지금 성도님들 모신 거 아니잖아요. 전부 총회장님들만 이렇게 많이 모신 거예요. 그래서 근데 통일은 돼요. 우리 오늘 예용수 목사님 통일, 통일, 통일 많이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통일됩니다. 내가 러시아 선교했거든.
아멘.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러시아 선교하면서 북한 들어갔어요. 지금 미국 대통령 이름이 뭐지?
트럼프, 트럼프.
예? 예. 트럼프가 러시아 온 거 내가 봤어요. 그런데 뭐하러 왔냐면 땅 사러 왔어. 그래서 핫산 뭐 이쪽에 땅 많이 사고 북한 그 거기도 김정은이한테 알랑알랑 해가지고 땅 많이 샀대 소리 들었어. 내가 보진 못했지만 그런 장사꾼이야 미국 대통령이.
음,
그래서 우리가 잘 해야 되고 또 우리가 통일되는 건 내가 거기서 봤어요. 그게 통일될 것이다. 내가 볼지 못 볼지 모르지만 속한 시일 내에 통일될 것이다. 오늘 이 말씀 듣고 새로 기억이 나요.
네.
왜? 북한은 간단해요. 북한 무섭지 않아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거기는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만 채워버리면 모든 사람이 그 위에다가 하나님만, 예수님만 얹으면 그냥 통일되는 거예요.
아멘.
거기는 뭐 여러 가지 카드 없어.
아멘.
그냥 그냥 몽땅 우리가 가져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런 거 걱정 마요. 통일, 통일. 그래서 그 통일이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 예용수 목사님 말씀 듣고 나는 여기서 힘이 났어요. 왜?
아멘.
통일될 것이다. 내가 그때 보고 생각했던 거. 야, 여긴 간단하구나. 내가, 내가 이렇게 조그맣고 별것도 아닌 사람이 요건 간단하구나. 이렇게 만만하게 본 거는 여기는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요것만 그냥 싹 채워버리면 몽땅 가져올 수 있구나. 그냥 우리가 몽땅. 그래서 요건 문제없다. 그리고 왔는데 오늘 아주 그 말씀 주셔서 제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하신 분들 모든 분들의 그 기도 모두 여러분들이 들으셨으니까 내가 축사 별거 안 할 거 없는데 축사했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아멘.